야, 잡아봐라.
예.
완전히, 야, 요소수가 꽁꽁 얼었다. 어?
예. 아, 저도 이렇게 언 걸 처음 봐요.
이 요소수가 이리 얼어버리면, 어?
너무 안 되죠. 큰일 납니다.
넣으면 안 되잖아.
저 마키피모, 저 또 요소수 저거.
지금 밑에는 슬러시고, 어?
예.
위에는 통얼음이야.
그렇죠.
예치도 못해. 지금 내가 요소수가 지금 넣어야 되거든.
네.
넣어야 되는데 내일까지 있을 수가 있어.
내일 3개 갖고 와요.
네가 지금 기름 배달을 오래 했잖아.
예, 조금 했죠.
이런 경우가 <laughs> 나도 지금 처음 본다.
난 처음 보는데. 왜냐면은 이렇게까지 추운 적이 없었어요. 영하 17도 뭐 이리까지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17도가 아니가 21도까지 떨어졌다 여기.
그러니까요.
어떻게 내일 가올 때 안 오는 거 가올 수 있나?
네. 실어 와야죠. 실내.
실내에 있는 거 아는 걸로 좀 가온다.
네. 네, 그렇게 갖고
오늘 안 였는 걸로. 지금 겨울 되니까 이렇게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금 오늘 요소수를 넣어야 되는데 요소수를 지금 오늘 안 넣거든요. 여러분들 하여튼 추운 겨울 장비 관리 잘 하시고, 기름은 또 웬만하면 마치고 나면
넣는 게 맞죠.
저녁에 이어놔야 되겠지. 그래야 수분이 안 생긴단 말이야.
가득 채워놔야 수분이 안 차기 때문에 연료 쪽 그게 안 막히는데 기름이 없는 상태로 차를 며칠 동안 세워놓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수분이 찰 수밖에 없죠.
그래, 맞다.
지금 이렇게 추우면 평상시에는 상관이 없죠.
그래서 나도 네 스케줄에 맞춰진다 하면은 우리 현장의 기름을 이제 작업 마치고 여놓는 걸로 하면 좋은데 또 그게 또 힘들잖아. 그래서 내가 말을 못해. 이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작업 마치고 좀 여줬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하고 싶어도 말을 못 하겠더라고. 무슨 말 알지? 일단 들어가라. 하여튼 안전운전하고
네, 알겠습니다.
내일 보자.
예.
요소수 아는 걸로 좀 가왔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수고해라.
예. 예.
고생하고.
예.
정 사장, 오늘 요소수 언 거 봤지?
예. 예, 봤습니다. 아, 근데 요소수가 얼어요?
얼지?
예.
이 요소수가 이 외부 공기에 노출됐을 때에 영하 11도씨부터 얼어.
예.
근데 이 요소수를 있잖아, 이렇게 장비에 이렇게 넣었잖아. 넣게 되면은 영하 21도씨부터 얼게 돼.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요소수가 지금 오늘 같은 날씨 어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걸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왜 필요 없냐면은 이 요소수가 영하 21도씨부터 얼기 때문에, 장비에 넣었을 때에는 21도씨부터 얼기 때문에 그 엔진 히트 하우스가 요소수 쪽으로 들어와. 들어와서 이거를 이제 예열을 시키는 거야.
아,
그래서 우리 장비에 그 요소수가 영하 21도씨부터 얼기 때문에 큰일이다 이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
아, 그래요? 아, 근데 형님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정 사장, 내 브레인 아이가.
예.